내가 인도에 처음 간 건, 아니 비행기라는 걸 처음 타본 건 2004년도였다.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10시간 넘게 비행기를 타고 인도 델리 공항에 도착했다. 도착하니 밤 10시가 넘은 시각이었다. 비행기 문이 열리고 공항에 들어서자 매캐한 냄새가 밀려온다. 뭐라고 표현하기 힘든 그 냄새는 어딘지 모르게 익숙한 냄새였다. 그리고 그 냄새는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맡았던 체르탄 냄새와 비슷했다. 견디기 힘든 냄새가 어릴 적 추억의 냄새와 겹쳐지니 조금은 참을만했다. 그렇게 밤 10시가 넘은 시각, 푹푹 찌는 더위 속에서 체르탄 냄새, 그 냄새가 나의 인도 표류기의 시작을 알렸다. 그리고 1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인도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인도 특유의 냄새이다. 6개월 동안 인도 생활을 하다 보니 그 역했던 냄새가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다. 그러다 가끔은 그 냄새가 너무도 강렬히 느껴질 때가 있었다. 바로 밀폐된 공간에서이다. 엘리베이터와 같이 밀폐된 공간에서는 냄새가 빠지질 않는다. 그렇다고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걸어 올라갈 수도 없는 노릇이다. 아무리 냄새가 나도 밀폐된 공간에선 버티고 있어야 한다. 한 번은 옷을 사러 백화점에 간 적이 있다. 바지를 입어보려고 피팅룸에 갔는데 그 안에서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났다. 그래서 입어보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고 돌아왔다. 그렇게 냄새가 심하다 보니 인도의 냄새는 어디서 나는 걸까? 라는 궁금증이 생겼다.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인도의 냄새는 인도 향신료의 냄새라는 것이었다. 한국 사람이 외국에 나가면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한국 사람에게 마늘 냄새가 하는 거와 같은 것이다. 나도 한국 사람에게서 마늘 냄새가 난다고 느낀 적이 있다. 업무의 특성상 오지에 가면 몇 주씩 머무르는 경우가 있다. 그렇게 한국 음식을 못 먹고 몇 주를 보내다 한국 사람을 만나면 지금까지는 몰랐던 한국 사람 특유의 마늘 냄새가 난다. 인도 특유의 냄새 또한 인도 음식 때문이다. 한국의 카레랑 비슷한 인도의 대표 음식인 커리는 최소 5개 이상의 향신료, 많게는 10개 이상이 들어간다. 그리고 그 맛은 정말 오묘하다. 대부분 다른 나라의 음식들을 한번 먹어보면 무엇이 들어갔는지 대충 예상할 수가 있지만 인도의 음식은 아무리 먹어도 무엇이 들어갔는지 알 수가 없다. 마라탕을 생각하면 비슷할 것이다. 내가 몇 해 전 마라탕을 처음 먹어봤을 때도 비슷했다. 매콤한 고추맛 같기도 하지만 뭔지 모를 특이함이 있었다. 그래서 무엇이 들어갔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다. 마라라는 열매가 있다는 것을 나중에 한참 지나서나 알게 되었다.
인도도 마라처럼 여러 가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향신료가 들어간다. 그리고 그 향신료들이 정해진 양에 따라 어우러지면서 전 세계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오묘한 맛을 만들어낸다. 인도의 오묘한 향신료들의 맛을 맛보며 이런 신기한 맛이 있으니 유럽에서 그토록 향신료를 찾아 인도에 올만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향신료는 소금이 전부였던 유럽에서 이런 신기한 맛을 처음으로 맛보면 분명 매혹되었을 것이다. 먹거리가 이렇게 많은 현대에서도 내가 마라탕에 매료된 것처럼 말이다. 인도에 다녀온 사람들 중에는 인도 음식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인도 음식하면 진저리를 치는 사람들도 있다. 어느 나라에 가든 한국 음식점을 찾아서 한두 시간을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제외한다면 인도 음식을 유독 싫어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맛있는 인도 음식을 먹어보지 못해서이다. 인도의 음식은 정말 다양하다. 인도 남부에 가면 거의 주식으로 먹는 아들리라는 쌀로 만든 요리가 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난, 그 중에서 특히 버터난, 그리고 커리 중에서는 버터치킨이 상당히 맛있다. 그리고 튀김 요리인 만주리안, 그리고 디저트로는 인도 최고의 음료수인 라시를 뽑을 수가 있다. 가끔 출장자들이 와서 인도 음식은 절대 못 먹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좋은 레스토랑에 데리고 가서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맛있는 인도 음식들을 시켜준다. 그리고 그 음식들은 출장자들이 정말 맛있게 먹는다. 그리고 식사가 끝나면 항상 디저트로는 요구르트 음료수인 라시를 시켜서 먹는다. 인도 음식은 인도의 땅 크기처럼 정말 다양하다. 그리고 사용하는 향신료, 그리고 배합 방법, 조리 방법에 따라 맛이 정말 천차만별이다. 그중 인도 사람들이 특히 즐겨 먹는 음식들이 있고 그런 음식들에 들어가는 향신료들이 인도 특유의 냄새를 만들어낸다. 인도의 냄새는 곧 향신료의 냄새다. 좋고 나쁜 것이 아니다. 더러운 것은 더욱더 아니다. 인도 냄새를 유독 싫어하는 사람들 중에는 인도의 냄새가 인도의 더러운 냄새와 결부시켜 냄새 자체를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면서 한국 사람에게 나는 마늘 냄새를 외국 사람들이 싫어하는 모습을 보면 이상하게 생각한다. 자신이 다른 문화의 냄새를 싫어하는 것은 당연하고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우리의 냄새를 싫어하는 것은 이상하게 본다. 즉, 자신만 빼면 모든 사람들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생각이 참 못됐다는 생각을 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몇 마디 나눠보면 그 사람도 참 편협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리고 조금씩 거리를 두기 시작한다.
말과 행동은 생각을 보여주는 것이고 생각은 그 사람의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다. 자신의 삶의 태도가 바르지 않으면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얼마 못 가 탄로가 난다. 그래서 우리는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한다. 그보다 생각을 조심해야 하고 그보다는 내가 삶의 태도가 어떤지는 조심해야 한다. 자신과 다른 것을 나쁘게 보기 전에 자신 안에 나쁜 것이 없는지 먼저 봐야 한다. 그런 사람들에게 그 어떤 냄새보다 더한 악취가 나기 때문이다.